안녕하세요. F.B I 식품 전문요원 멀더입니다. 최근 일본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방류로 전국적으로 천일염값이 폭등하며 품귀 현상까지 보이고 있는데요. 이에 따라 해외의 유명 소금 제품 역시 그 수요가 증가하고 있는 추세라고 합니다. 오늘은 국내에서 구매 가능한 해외 수입 소금 제품들은 어떤 것이 있는지 그 베스트 쓰리를 알아보겠습니다. 베스트 쓰리! 바디아 코셔 소금. 바디아사의 코셔 소금은 유대인들이 고기를 손질할 때 사용하는 소금에서 유래했습니다. 히브리어로 코셔는 합당한이라는 의미입니다. 바다 소금이지만 짜지 않고 천일염이라 식재료 본연의 맛을 살려주는데 아주 탁월한 소금입니다. 유대인들이 엄격한 음식 제조 절차를 지키는 데 사용하는 소금이라 할 수 있죠. 코셔 소금은 특유의 굵고 거친 알갱이가 핏물을 효과적으로 빨아들여 육질을 부드럽게 만들어주는 것이 특징인데요. 스테이크 등의 육류를 조리할 때 가장 적합하며 백 퍼센트 염화 나트륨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일반 소금보다 많은 양을 사용해야 한다는 점 꼭 기억하세요. 마켓컬리 기준 이백이십육 그램에 구천삼백 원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베스트 투! 말돈 플레이크 소금. 말돈 소금은 바닷물을 증발시키지 않고 끓여 얻어낸 자염으로서 깨끗하면서 부드러운 맛으로 전세계 사람들로부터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소금입니다. 셰프들의 소금, 프로 유튜버들의 소금으로 불리는 말돈 소금은 백사십여 년 전통의 노하우를 담아 만든 프리미엄 소금 브랜드입니다. 영국의 동부 해안가 말돈 지방에서 생산하고 있으며 결정 형태의 소금이라 손으로 직접 집어보면 바스락하며 부서지는 질감이 특징인 소금입니다. 이천십이 년 영국 엘리자베스 여왕이 말돈 소금 공장을 방문하며 왕실 인증표를 받게 되어 명실상부 영국을 대표하는 브랜드 중 하나로 자리매김한 국가대표 소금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일반 소금, 훈연 소금 두 가지 종류가 있으며 일반 소금 이백오십 그램 팔천사백 원에 훈연 소금 백이십오 그램 팔천이백 원 구매가 가능합니다. 베스트 원! 르팔루디에르 게랑드 토판 천일염. 프랑스 청정지역인 게랑드 지방에서 약 이천여 년간 이어져 온 전통 방식으로 생산된 고품질 천연소금입니다. 오로지 갯벌 염전에서만 생산되는 토판염으로서 미네랄이 풍부한 것이 특징인데요. 소금의 특유의 쓴맛이 없어 세계 각국의 셰프들이 선호하는 브랜드입니다. 특히 표지 앞에 Poivre de Sel은 굵은 소금이란 의미로 토판염 중 아주 극소량만 생산량으로 생산되는 아주 귀한 소금입니다. 중간 굵기의 결정으로 옅은 바이올렛 향의 풍미를 가진 소금이며 단맛과 짠맛 뒤에 오는 감칠맛 덕분에 테이블 소금으로 제격인 상품입니다. 소금계의 캐비어, 소금의 꽃이라 불릴만한 프리미엄 상품이라고 할 수 있죠. 굵은 소금 기준 백이십오 그램에 만 팔백 원이며 생선구이, 채소구이 등 소금으로만 간을 하는 담백한 요리에 특히 잘 어울립니다. 오늘의 결론! 꼭 필요한 것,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드는 가치, 바로 소금.